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배우고 때때로 그것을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않은가. 벗이 먼 곳에서 찾아오면 또한 즐겁지 않은가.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는다면 또한 군자답지 않은가. 말을 교묘하게 하고 얼굴빛을 곱게 꾸미는 사람들 중에는 인한 이가 드물다. 나라를 다스릴 때는 이를 신중하게 처리하고 백성들의 신뢰를 얻어야 하며 씀씀이를 절약하고 사람들을 사랑해야 하며 백성들을 동원할 경우에는 때를 가려서 해야 한다. 젊은이들은 집에 들어가서는 부모님께 효도하고 나가서는 어른들을 공경하며 말과 행동을 삼가하고 신의를 지키며 널리 사람들을 사랑하되 어진 사람과 가까이 지내야 한다. 이렇게 행하고서 남은 힘이 있으면 그 힘으로 글을 배우는 것이다. 군자가 신중하지 않으면 위험이 없으며 배워도 견고하지 않게 된다. 충실과 신의를 중시하고 자기보다 못한 자를 벗으로 사귀지 말며 잘못이 있으면 고치기를 꺼리지 말아야 한다. 아버지께서 살아계실 경우에는 자식의 속마음을 살펴보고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후에는 자식의 행동을 살펴보아야 한다. 그리고 3년 동안 아버지께서 하시던 방법을 고치지 않아야 효도한다고 말할 수 있다. 군자는 먹는 것에 대해 배부름을 추구하지 않고 거처하는데 편안함을 추구하지 않는다. 또한 일하는데 민첩하고 말하는 데는 신중하며 도의를 아는 사람에게 나아가 자신의 잘못을 바로 잡는다. 이런 사람이라면 배우기를 좋아한다고 할 만하다. 남이 자신을 알아주지 못할까 걱정하지 말고 내가 남을 제대로 알지 못함을 걱정해야 한다. 덕으로 정치를 하는 것은 비유하자면 북극성은 제자리에 있고 모든 별들이 그를 받들며 따르는 것과 같다. 백성들을 정치로 인도하고 형벌로 다스리면 백성들은 형벌을 면하고도 부끄러워함이 없다. 그러나 덕으로 인도하고 예로서 다스리면 백성들은 부끄러워할 줄도 알고 또한 잘못을 바로 잡게 된다. 나는 15살에 학문의 뜻을 두었고 30살에 세계관을 확립하였으며 40살에는 미혹됨이 없게 되었고 50살에는 하늘의 뜻을 알게 되었으며 60살에는 무슨 일이든 듣는 대로 순조롭게 이해했고 70살에는 마음 가는 대로 따라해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았다.